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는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09년 9월에 출고된 2010년식 기아 쏘렌토 R 2.0 이륜 TLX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거의 제일 높은 등급 차량이고요. 제일 높은 거에서 바로 밑에 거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약 16만 5천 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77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09년 9월 22일 출고 2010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6만 5,587km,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조수석 앞 펜더가 교환이 됐고요. 이 부품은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올 양호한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후방 카메라 장착, 앞좌석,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6만 5,593km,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은 열선 시트, 그리고 오토미션, 미끄럼 방지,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7인승 차량이네요. 7인승 차량이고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스마트키, 뒷좌석 열선 시트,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운전석 조수석 파워 윈도우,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2채널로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하네요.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09년 9월에 출고된 2010년식 기아 쏘렌토 R 디젤 2.0 이륜 TLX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6만 5천 km, 판매 금액은 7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